같이 가야지. 어이구, 같이 가야지. 야!
아, 주셨네 하필. 아.
오늘 합방은 이스케이프 더 백룸. 쫓아오는 entity들을 피하면서 퍼즐을 풀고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게임. 합방 멤버는 스대 멤버들과 빅헤드님, 둥그레님, 댕균님.
오늘 테리의 포지션은 고기방패. 전체적인 팀을 이끄는 느낌은 이제 댕균님이 해주신다면 테리는 선발대로 가가지고 대신 놀라주고 대신 탱커 행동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공겜 잘하는 게 테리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아, 댕균님도 이거 몇 번 해보지 않으셨어요?
아, 댕균님이 공포게임 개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테마사요, 테마사.
오.
이게 여러분들 이지 모드가 있고 노멀 모드가 있습니다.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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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처음은 이지.
노멀로 가야지. 사람 몇 명인데.
이지 할 거면은 그 처음부터 우리가 공포게임 할 때 이지로 해달라고 했었어야지.
진짜 개빡치.
오케이 오케이, let's go.
마이크 볼륨 좀 맞출게요.
아 미쳤나봐!
아니 댕균아 진짜 죽고 싶어.
아니
우리라고 댕균아!
아니 개 시끄러워.
윈도우 가서 줄여. 윈도우. 일단 가서 고치고 와. 저 수녀님 이거 해석 좀요.
이 새끼는 네가 도망치는 거 개 싫어할 테니까 저거 사다리 찾아가지고 고쳐가지고 저기 구멍으로 나가래요.
아니 그래도 아이돌을 하네. 이 새끼라니.
자, 돌아다닙시다. 일단 돌아다녀서 알아서 저기 뭐 저기 탈출구 삽시다.
도도덕거려요.
잠깐 저기 괴물이다.
어디요?
저기 왼쪽. 어어. 아, 쫓아온다. 아, 눈 너무, 아, 눈 맞추고 있었다. 아, 다음 지역 넘어가야지 리스폰데요? 아니면 전멸하거나? 얘 혼자 다니다가 죽을 것 같은데? 바니가 근데 사다리 찾았다.
다 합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가져가서?
오, 역시 빅헤드.
F.
역시 빅헤드.
뭐야? 어? 키 주었음.
근데 생각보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열어? 열어? 열어?
열어보세요.
열어.
임선.
문 닫으려고 그러는 거 맞아. 개악질이야 진짜.
Q와 E를 사용해 균형을 잡으세요.
어이구. 밀려고 하는 거 봐.
민다.
봐봐. 이상해져.
밀려고 한다.
이상해져.
죽었다.
다음.
진짜 개악질이네 이 사람.
잠깐 두근두근거려. 잠깐만.
댕균님 어떻게 살았지? 아, 여기 밑으로 떨어지는 거네. 누가 저렇게 비명을 질러?
들을 만날 수 있을 텐 괜찮아. 아, 괜찮아. 그럼 잠깐 저기 뭐 있는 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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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그레님 뒤에 둥그레님 뒤에.
왜? 아, 나보고 도망친 거야? 아니 근데 가봐. 가봐 빨리. 네, 실례합니다.
사람이면 대답하고 귀신이면 물러거라.
이름표를 보여주세요.
사람이면 이름을 얘기하고 귀신이면 개저리 꺼져라.
걸어오는데요. 걸어오는데요.
아니. 나놈.
나 넘어왔어? 와, 이걸 넘어왔다고?
응.
뭐야?
오, 살아났다.
뭐야?
예.
아, 넘어왔다, 넘어왔다.
야, 여기 뭐 하는 거임?
잠깐만, 뛰어오는데?
파밍.
앞에 누구 뛰어오는데?
버렸다.
사람이다, 사람이다.
잠깐만, 어디로 뛰어야 돼요?
누가 뛰어온다는 걸.
문 열어, 문 열어! 야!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죽었다.
너 댕균님이 댕과 균으로 나뉘었는데?
잠깐만, 따라가야 돼.
문 열어줘.
문 어떻게 열어? 문 어떻게 여는 건데?
F F F F F. 조작키는 보고 왔어야지, 이 자식아.
저기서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히려 좋아. 쫓아가면은 갑툭튀할 일이 없어. 늘 내 시야에 담아둬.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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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요, 들어오세요. 사람.
아, 잠깐만,
아, 나야, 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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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이거 반이네. 반이 진짜 반 됐다. 반님.
같이 가요.
아니, 사람이 가는데 문을 닫으면 어떡해. 진짜 인간들이 쓰레기네.
누구세요?
저 나츠키요.
누구세요?
저 그래요.
아, 주셨네 하필. 아.
뭐야, 문 열고 들어왔어! <laughs> 아니, 나츠키 목소리가.
또.
어? 아니, 통과제리 소리를 내, 통과제리.
오.
나 근데 화장실 갔다 오고 싶어.
저도 안에서 갔다 올게요.
노려보셈, 노려보셈.
우리 이렇게 서 있자, 이렇게. 일자로.
어? 키 없어서 전층으로 돌아갔다고?
네? 동그님 한 곳에서 쪼그려 앉아서 한 몇 시간 동안 토크 가능하세요? 약간 눈에 잘 띌 것 같지 않아요? 혹시 이제 이게 약간 미아
나 밖에서 뭔 소리 들려?
들어왔었지.
이거 뭐야, 이 사람 왜 이러고 있어?
뭐함?
야 우냐, 야 우냐? 야 우냐?
나 무슨 기어다니는 바퀴벌레 괴물인 줄 알고.
어? 오!
어느 쪽으로 가나요?
나 재밌는 거 할래, 재밌는 거.
쪽으로 가야지.
Fun.
저 이거 댕균이 유튜브에서 봤어요.
저희 님들, 저 화장실 하고 싶어요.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될까요?
가자, 가자, 가자. 아, 댕균님 화장실 가는 타이밍 여기셔? 아.
이 다음엔 무서운가 보다. 근데 그니까요.
왜 우리밖에 없어?
아니 근데 끝이 안 보이는데? 이거 무한 반복 같은데?
아! 저거구나! 그거.
뭐가 오는데? 뭐가 오는데? 뭐가 오는데? 안 오는데요?
안 오는데?
봐봐, 오나 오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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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봐.
안 오는데? 근들근들 레전드인데 이거? 아니 아무것도 안 오는데 왜 뛰는 거야?
저기로 누구 달리는데? 한 명?
어?
아니 왜 그냥 뛰기만 하냐고! 다시 뛰어?
아 깜짝이야.
아니.
아 그냥 진기.
<laughs>
잠깐만.
나는 그 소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난 달려야 돼.
아, 스마일리구나.
봤어!
막혔는데?
우리 왼쪽에 길이 있는 것 같아. 왼쪽으로 갑시다.
달려야 해.
어?
여기다.
잠깐만요. 옆에.
어?
무섭다 여기 좀.
바로.
전지전능하신 아크로트시여 영원한 빛을 날 보호.
스키야.
네.
<laughs> 누구야 이거?
혼자 다니는 연습.
개웃기네.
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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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방.
빛이여! 물러가라!
야, 멋진데.
그래? 손전등만 있으면 나도 무조건.
이 세계에서 찐따였던 내가 손전등만 있으면 무적?
어디서 소리 들리는데?
사람이 죽었다!
댕균아, 너랑 나랑 죽으면 쫄보 둘 남는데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게임 진행이 안 될 것 같은데?
죽을 계획 좀 세우지 말아줘.
일단 어디로 가는 거지?
바닥 쪽.
개웃기네 진짜!
나도 죽어서 관전하고 싶어. 얼마나 재밌을까 저 사람들은 지금. 죽으면 안 될까나? 유튜브 쪽으로 방송 쪽으로 전부 도움이 되는 길이 아닐까?
습. 큰 결심 지렸다.
이 거지 같은 곳에 둘만 남겨지다니.
<laughs> 디저트라니까 초밥을. 아오 진짜.
지금 심적 스트레스가 매우 매우 커져가지고 나쁜 말 마구마구 나올 것 같으니까 다들 조용히 해.
<laughs> 아오. 오! 야!
님들 공기가 이상해요.
아! 아니 그쪽에서 오라고! 아! <laughs> 양쪽에서 오네.
<laughs> 와, 소리 레전드. 아니 뭐 공습경보야?
공습경보! 공습경보!
누구세요? 아니요.
웃기냐고요?
울고 있어 지금. 저 지금 울고. 그렇지, K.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 댕균님 개 잘하네. 역시 고인물이 하나 있어야 된다니까 우리는. 아니 거의 내 집 안방 마냥 돌아다니시. 아, 조졌다!
둥그레님.
네? 왜요?
뒤를 부탁해요.
왜 어디 갔는데 어디?
에로?
됐다!
아! 나 이것도 유튜브에서 봤어. 유튜브
대체 유튜브를 얼마나 본 거야?
얘네들이 안 보는 소리를 안 보면 되는 거였나?
나 이제 고기방패 그만하고 싶어. 그냥 눈 마주치면 안 될 것 같은데. 기회, 위기를 기회로. 아씨, 너무 많은데? 아, 조졌다. 어떻게 맞지 나?
풍선을 다 터뜨려야 돼요?
아, 아니? 풍선을 왜 터뜨림?
풍선을 터뜨리면 안 되나 봐요.
당연히 어그로가 끌리지 않을까. 귀엽다. 병아리들 같은데?
열심히 따라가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둥그레님 진짜 개트롤인데 이거? 반님 carry go go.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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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아, no. <laughs> 채팅창이 개웃기네. 오오오오.
가자.
잠깐만, 삐에로.
4주 경기 해야 돼요. 예.
4주 동안이나? 난 롤러코스터.
네, 롤코 좋아요.
어어, 지금이다.
사라졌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없어졌다.
그냥 우리 서로 등 맞대고.
등을 맞대, 등을 맞대, 등을 맞대.
계속 보여야 되는 거야.
등을 맞대, 등을 맞대, 나 빼고.
경기!
안 주워져.
경기! 준비 경기! 반드시 살아야 된다! 어? 고? 고라는데? 같이 가야지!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아, 개웃기네.
아니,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야!
오, 배다.
노저팀? 재밌겠다.
어떤 집 보러 오셨어요? 어떤 집?
아, 저 왼쪽에 저 1층 집 볼까요? 제가 계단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저기 왜 비웃으세요?
가볼까요?
아, 아니에요. <laughs> 관절이 안 좋은가 봐. 그럴 수 있지.
이거 뭐야? 사람이 진짜 죽는 소리가 들렸는데? 들어와, 들어와.
앞에
좁아.
장난 아니다.
어우, 시야 좁아.
어떻게 가? 가자.
오.
됐다.
아, 클릭하면 울리는 건가?
아, 미안.
저기 문을 닫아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임?
이거 자동문임, 님들. 뒤로 와봐, 뒤로 와봐.
자동문이라고?
뒤로 왔다가 이렇게 하면 돼.
오.
야, 앞에서 사람이 죽었는데요?
어.
죽은 건가?
저기요.
에? 뭐야?
생존자 보고 바람.
죽었는데요? 둘 다?
들고 있으면 돼, 들고 있으면 돼.
아, 들고 있으면. 있어, 물 떨어진다, 저기.
바닥, 바닥, 바닥.
다리 있네, 저기.
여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뭐야?
겁내 출렁거려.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둥쌤 큰일 났다. 꼈는데? 이거 죽어야겠는데? <laughs>
아니, 네.
제가 한번
아니야, 여기 뭐 적혀있어.
그러니까 이거
This breed.
내가 말하잖아?
응.
몇십 년 동안 여기 있었으니까 너무 과정 그 스트레스 주면 안 된다고요, 여기. 한 명씩 앉아서
아, 나 가고 싶어. 아, 나 가고 싶어.
죽이고 싶다.
달리기 하고 싶다.
그니까.
저 믿으세요.
뒤 경계하면서 가는 거.
다들 사원증 꺼내. 내가 누군지 볼 거야. 사원증 꺼내.
수수수수수수수수수 슈퍼노바.
에이, 죽겠다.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우.
라카에다가 네모 동그라미 화살표.
여는 거 아니야?
동그라미 화살표.
오, 아, 뭐야?
더 나올 거야 거기.
그냥 아이템인데?
그걸로 요거 여기에다가 하면 안 돼.
잠깐만. 아나타 노 눈에 노
잘 어울리는.
너.
럭키 데우메 rest in peace 마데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저렇게 되니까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이거 멀미 존나 나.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집인가?
뭐야?
탈출인가? 자, 여러분들, 저 여기서부터 몰라요.
뭐라고? 뭐라고?
저도 모릅니다 이제.
뭐라고?
여러분, 여기 이 마을은 이제 망했으니까 우리 보고
위에 저거
그거 아니야?
자살하래요.
그 나폴리탄의 계단.
다리를 올려다봐. 그거.
<laughs>
이게 뭔 소리야?
님들아, 뭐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발소리 뭐야? 문 닫고 잠가.
잠깐.
괴물 어떻게 생겼?
밖에 뭐가 지나간다. 밖에 뭐가 있다. 밖에 뭐가 있다.
우와, 우와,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생긴 거 봐. 우와, 저거 뭐야? 콩팥이 뛰어다녀.
콩팥이요?
지금 저기 문을 닫아놨나?
잠시만요. 저희 집 안에 있어요, 지금. 얘 여기
이 왜 안 가?
진짜 낀 건가?
낀 듯?
내가 먼저 나갈게.
Yes. 왼쪽으로 뛸 거예요? 오른쪽으로 뛸 거예요?
왼쪽으로 와서 점프 앉기 같이 눌러서. 예! 누가 죽었어! 누가 죽었어?
나츠키.
점프 앉기 같이 눌러서. 우리 발소리가 아닌 발소리가 나잖아. 님, 우리 발소리가 아닌 발소리가 나는데? 집주인 계신 것 같은데?
진짜 구라치지 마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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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내가 끌고 나갈게. 끌고 나갈게. 내가 지금 입구에 딱 붙여놨거든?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서 주방 쪽에서 한 바퀴 돌려서 나와. 글로 나가도 되는구나. 나이스.
내려오셨어. 아!
안 돼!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봤는데 이게 지금 저희 한 50%까지 왔대요.
그럼 일단 여기 깨고 결정할까요?
좋아요.
네,
일단 여기 빼고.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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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와.
됐다 됐다.
와, 이게 50%야? 와, 개 해자 게임이네.
볼륨이 엄청 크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덜 무섭게 플레이할 수 있었다. 5명이나 사람이 나 말고 더 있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안 무서워서 아쉬웠다.
그러게요. 무섭진 않고.
안 무서웠었나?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봐요. 다음에 봐요.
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빠뿌.